가정예배에서 보물을 캐다. 안녕하세요. 9월 넷째 주 우리집 가보 가정예배에 오신 금광의 가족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함께 드리시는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귀한 보물을 캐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성경책, 가정예배지, 가정예배 카드, 무드 등 필기도구는 모두 준비되셨지요? 그러면 오늘의 보물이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보물이는 오늘 가장 늦게 일어난 사람으로 정하겠습니다. 보물이를 정해주세요. 보물이가 정해졌나요? 이제 보물이는 웰컴 카드를 한 장 뽑으시고 보물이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카드 미션을 진행해주세요. 영상을 정지시켜 주시고 웰컴 카드 미션을 진행해 주세요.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지난주 보물이가 대표 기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배지에 있는 기도문으로 하시거나 개인적으로 준비한 기도문으로 하셔도 됩니다. 함께 하실 찬양은 낮은 자의 하나님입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다짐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화면을 정지하시고 보물이 오른쪽부터 한 절씩 읽고 마지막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은 말씀을 다시 묵상하며 두 가지 질문에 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한 분씩 워드카드를 뽑고 질문에 대한 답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화면을 정지해 주시고 워드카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미션 카드를 준비한 후 보물이가 선택한 사람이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읽어주세요. 카드에 적힌 미션을 나눠주시고 가족 모두가 한 주 동안 잘 지킬 수 있도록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잠시 화면을 정지해 주시고 미션 카드를 뽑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한 내용을 기억하며 미션 카드의 내용을 한 주 동안 잘 지킬 수 있도록 다짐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보물이를 하셨던 분이 다음 주 기도자입니다. 기도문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같이 가보구호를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가정예배에서 보물을 캐다!